모습을 드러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컷. 막판까지 카운터네요. <laughs> 고맙습니다. 쉬바나. 쉬바나 사람 되게 드문데 쉬바나까지 슈퍼 카운터거든요. 뭐야, top 그부야? top 그부의 정글 쉬바나예요? 나 지금 사십팔 점이네요. 얼마나 쥐어터졌으면 <laughs> 내 점수가 사십팔 점까지 떨어졌어. 망할 에이아이 점수. 팀운이 굉장히 좋게 걸린 것 같습니다. 미드분도 방송하시는 분이고요. 그래서 이번 판은 좀 이기던 지던 좀 쉬로 이제 좀 갑시다. 너무 많이 했어. 사실 쟤에 대해서는 데이터가 아예 없어요. 얘 top 그부에 대해서는 데이터가 없어가지고 일단은 뭐 탱커 가겠습니다.
기나긴 여정이지만 반드시 완수하리.
우리 특배 서폿이었어.
욕심을
두둠치 두둠치 두둠치. 오케이. 뭐 아무튼 뜯었으면 됐습니다. 오케이요. <coughs>
손끝으로 종말을 선사하지.
집 갔다 와라잉. 집이나 가세요, 그분님.
적을 처치했습니다.
헛. 빰피 빰피. 뒤로 쭉 뺍니다.
우린 승리한다. 영원히 함께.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죽음을 두려워하지 마라.
뿅. 죽어 임마. 그냥 그냥 죽으라고. 아니 뭔, 아니 이러시는 이유가 있으실 거잖아요. 난 너무 이상해 이게. 후. 개 깔끔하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와, 네 명이야? 다섯 명?
제압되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님들 이건 좀 심한, 뭐야. <clears throat>
제압되었습니다.
야, 이러면 상대방 썰에 안 쳐주는데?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더블 킬.
야, 끌어서 가, 갖다 주는구나.
종말을 선사.
적을 처치했습니다.
모두 결국은
음.
전장의 화신.
컷!
널 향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 적을 처치했습니다.
컷!
운명을 거부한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어?
제압되었습니다.
뭐에 죽었냐? 아, 포탑에 맞았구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졸라 멍, 졸라 멍 때리다 그냥 죽어버렸네. <coughs> 왜 이렇게 세지 싶었어, 순간적으로.
적을 처치했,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케이, 키아나, 찌찌! 네, 제 방송에 오시는 분들 대부분이 다 정복자만 들어요. 저 정복자 들면 승률이 한 십 퍼센트인가 이십 퍼센트밖에 안 돼가지고 무조건 져요.
그가 내린 저주의 희생양들을 마주하게 될
미래가 없이 약간 좀 그래가지고 막 급하게 뭐 하다가 죽어요. 아, 그리고 저는 좀 탱커를 가거든요. 님은 삼 일차 가시지 않으신가요? 저 같은 경우에는 삼 일차 가면 승률이 좀 구려가지고
퍼스트 블러드.
이거는 무조건 먹어야 되고.
한때 군도가 그랬듯 생명으로 보답시
제가 어차피 저 말아가지고 그것도 있고, 저는 요거 이제 굳건한 의지 해가지고 저는 무조건 안전빵 그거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그 막 킬을 내고 막 이런 거 없어. 근데 이 스타일이 솔직히 말해서 그 버스 타긴 좋은데 우리 편이 좀 못해버리면 답 없는 스타일이긴 함. 근데 요것도 <laughs> 단점이 상대방이 그거 있잖아요. 치감. 치감 오는 순간 되게 답 없어져가지고 이 타이밍이 우리가 유일하게 그 점화보다 약간 세지는 타이밍이거든요.
의식은 내가 거행하마.
영겁의 고리.
적을 처치했습니다.
시간 칼도 그렇고 뭐 시간 그거 방패도 그렇고 그런 거 들면 되게
어디 함께 해보실 텐 종말을 향해
저렇게 그냥 대놓고 무빙만 치는 애들한테는 잘 안 맞더라고요. 두 개 해놓고
시체들이
예측해가지고 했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 전 이렐리아 이제 무조건 밴하죠. 와, 미쳐버리겠네.
종말
오케이.
떨어져
상대방이 일단은 궁극기가 그거 마딜이라서 요거하면 나쁘지 않아요. 그 정도까지.
망자들이 날 용서하길 바랄 저주의 표식을 남겨
음... 좋아요.
처치했습니다.
생각보다 잘 버티죠.
파괴했습니다.
이렇게.
꿈인지
학살 중입니다.
오케이, 전멸로 만족합니다.
기억한다. 저들이 널 찾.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빠집니다.
내 저주가 우리의 유일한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우, 아깝다. 제가 별거 없어.
내 아무리
일단 우리 사사오긴 하거든요.
마음껏 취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당신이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여기.
내가 곧
아, 저게 사네.
모습을 드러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당신 미쳐 날뛰
컷.
영원히 함께하리.
포탑
저승이 기다린다. 변투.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우. 응징 바로 당했죠.
무덤 하나 늘겠군. 저주받은 자들이 운명을 거부하는군.
졸라 빨리 도망가야겠네. 하고 다시 갑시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laughs>
죽음 고유의 의미. 난 정당한 일을
당신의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여기 컷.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가렌 또 백도 하네. 일구삼인데.
이 망령들을 인도할 거다.
쟤 뭐 보신가 진짜? 가렌은 정말 보신 것인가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전장의 화신.
음... 이야, 이걸 성공시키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사나
전설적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여기.
아, 또 뺏겨.
저주를 내리.
처치했습니다.
컷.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지.
한 명이 게임을
와, 마지막은 좋았다. 딜 이 등.